그런데 어느 날 이창수 부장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대검에서 윤석열 총장이 오라고 하는데 안 갔다 이렇게 말했어요. 기억나십니까?
네.
그때 제가 왜 안 갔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창수 부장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서 안 갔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럴 때 참 이창수 부장 참 바른 검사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때 저에게 윤석열 총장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던 이창수 부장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가만히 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아무리 수사 잘한다고 윤석열 대통령한테 쫄랑쫄랑거려요. 박지원이야.
죄송합니다.
당신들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냐고. <clears throat> 이러니까 이창수 중앙지검장 때문에 윤석열, 김건희 정권은 망한다 이거예요.
어제 있었던 도이치모터스 불기소 결정 참 용산 정권에게는 잠깐 칭찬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정말 우리 검찰이 국민들로부터는 영원히 버림을 받는 결과가 될 거라고 봅니다. 2024년 10월 17일은 70년 검찰 역사상 가장 지옥스러운 날이고 검찰의 사망 선고가 있는 날입니다. 지난해 있었던 명품백, 디올백 불기소 결정 어떻습니까? 김건희가 명품백을 받는 장면을 온 국민이 봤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그걸 불기소했어요. 공직자의 아내가 그런 명품백을 받아도 된다는 금지된 물품을 받아도 된다고 허용해 준 겁니다. 우리나라 법치주의가 사망한 날입니다. 지난번 명품백 불기소로 우리나라 법치주의가 사망을 했다면 어제 주가조작 사건 무혐의로 검찰이 해체되게 이르는 바로 공멸, 검찰과 정권의 공멸 공동체 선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도이치모터스 사건뿐만 아니라 전직 중앙검사장으로서 오늘 여러 후배님들 보니까 착잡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있을 때 총장은 윤석열 총장이었고 제가 그 많은 사건, 특히 윤석열 전 총장의 아내, 장모, 그리고 한동훈 검사장에 관련된 채널A 사건을 수사하면서 엄청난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떻게 윤석열 총장이 저에게 막말을 하고 욕설을 하고 그런 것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심지어 저희 부하 직원들이 저에게 물러나라 했고 그렇게 하지 못하자 저를 수사해서 기소했습니다. 최초로 기소된 중앙검사장입니다. 이창수 검사장.
네.
중앙검사장이 수사받거나 기소된 적 있습니까?
제가 언뜻 떠오르진 않습니다.
모르시죠?
예.
저는 중앙검사으로 근무할 때 이렇게 윤석열 총장으로부터 서슬퍼렇게 대검에 윤석열 총장이 있으면서 이렇게 검사들을 압박하고 수사를 못하게 막았습니다. 특활비를 주면서 검사를 불러서 검사장 몰래 부르고 회유했습니다. 저는 그걸 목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창수 부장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대검에서 윤석열 총장이 오라고 하는데 안 갔다 이렇게 말했어요. 기억나십니까?
네.
그때 제가 왜 안 갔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창수 부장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서 안 갔다 했습니다. 저는 그럴 때 참 이창수 부장 참 바른 검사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때 저에게 윤석열 총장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던 이창수 부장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어제 이창수 중앙지검장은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 조종을 쳤습니다. 누가 조종을 올렸는가? 결국 윤석열 김건희 정권은 곧 퇴진합니다. 국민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 조종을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올린 것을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야당 의원들이 왜 김건희를 기소해야 되는가? 제가 한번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좀 올려주세요. 저것은 아마 중앙지검장도 잘 아시겠지만은 검찰에서 법원에 제출한 최종 조서입니다. 2010년 1월 권오수, 김건희, 이정필이 만납니다. 권오수는 주가총액이 200억인데 500억은 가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김건희에게 주식을 사라. 이렇게 권합니다. 그랬더니 김건희 여사가 내 신한증권 계좌에 10억 원이 있는데 주식 사야겠네 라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신한증권 직원에게 전화를 합니다. 앞으로 이정필 이 사람이 전화가 오면은 도이치모터스 주문을 내면 받아서 줘라 합니다. 지검장, 200억에서 500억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것은 주가 부양하자는 소리 아니에요?
네.
또 지검장, 어떤 투자자가 오나 주포 만나서 투자 하나 주가 조작 공모하고 현장에서 10억 계좌를 준 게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주식을 몰라요? 지금 서영교 의원이 다 설명하잖아요. 올려주십시오. 왜 이런 진술을 확보하고도 수사를 안 했는가? 어제 제가 김민구 공주지청장한테 물어봤어요. 그 김민구 공판검사가 이 내용을 안 돼요. 보았대요. 그리고 공소장에 표시를 했는데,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은 10일 만에 공주지청장으로 내려보냈어요. 이 내용을 제가 챗GPT한테 물어봤어요. 판결문을, 고등법원 판결문을 가지고 넣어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챗GPT가 답변하기를, 내가 중앙지검 검사라고 하면은 김건희 씨를 구속 기소해야 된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검찰총장 부인이라고 해서 기소를 안 하면 안 됩니다. 검찰이 진작 수사 기소했으면 벌써 유죄가 나왔습니다. 오직 답답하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챗GPT한테 물었겠느냐 이거죠. 검찰이 수사를 안 했으니까 그래서 특검밖에 없다. 특검을 하면 다 밝혀지는 거예요. 지금 여당에서는 왜 민주당이 의회 권력을 가지고 탄핵 특검만 하느냐? 지금 대통령은, 검찰은 주어진 권력을 가지고 야당 탄압에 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의회 다수당을 차지한 우리 민주당도 야권도 그러한 것을 방어하고 정의를 세워야 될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장 당신 때문에 심우정 검찰총장도 탄핵하고 서울중앙지검장도 탄핵하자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국민한테 가당찬 그런 거짓말을 해야지 김건희 여사는 주식 전문가가 아니다. 이게 말이 돼요?
그건 아까 안 계실 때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
가만히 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아무리 수사 잘한다고 윤석열 대통령한테 쫄랑쫄랑거려요. 박지원이야.
죄송합니다.
당신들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냐고. <clears throat> 이러니까 이창수 중앙지검장 때문에 윤석열, 김건희 정권은 망한다 이거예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